아, 씨발. 걔 진짜 죽이고 싶다. 어, 어떡하냐. 힘 차이가 너무 나는데. 그래, 운동을 하자. 아, 가보자! 아, 아, 세 시간째 이렇게 걷 너무 힘들다. 아, 윗몸 일으키기 하나 해볼까? 아, 이 사람 누구야? 예, 유튜버네 좀 가주세요.
누구세요? 어, 어, 왜, 왜, 어, 어, 왜 그러세요?
아, 가, 가라고, 아, 가라고. 아니, 운동해야 되는데, 유튜버로 있어요.
어, 하와이인가 뭐?
아, 아, 진짜 힘들어. 아.
저기요.
네?
운동을 왜 그렇게 하세요?
네? 아니, 유, 아니, 유튜브.
이거 보세요. 저처럼 하시란 말이에요.
여기 부러지겠어.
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, 참.
어? 와! 진짜. 아, 나 운동 너무, 너무 잘한 거. 세 시간 만에 한 개했어. 아, 나 너무 잘한 것 같아. 본인을 나갈까? 아, 그니까 걔도 한 주먹 걸리면 강인이지. 아, 진짜. 아, 전화나 해볼까? 아. 여보세요? 아, 너 뭐하냐? 아, 공원을 나와볼래? 아, 보여줄 게 있어서 그래. 아, 나오라고, 그냥, 씨발. 아, 그냥 나와, 닥치고. 어. 아, 저 새끼 어디 있는 거야?
드디어 왔구만. 이런 것도 두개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 마스터. 아, 마스터 고수. 그 사람 아니야?
내가 그거 들어봐야죠? 내가, 내가 네 일진이다.
어?
아까 좀 재밌어 보여서 놀아줬더만.
어?
기어오르더라?
그 사람이었어?
기어오르더라?
어?
왜, 왜 불렀는데?
몰랐어.
뭐 맞춰 뜨자고?
아니, 아, 아, 개빡쳐가지고 저번에.
뭐라고?
진짜, 아유, 진짜.
개빡쳐가지고?
내 세,
개빡쳐! 가지고? 죽이려고 딱 여기 딱 대놓. 아!
아!
아! 아! 어떻게 아직도 정신을 또 차렸구나.
아, 아, 잘못했어요. 야, 다시 안, 다시 안 괴롭힐게, 안 괴-
또 차렸구나. 그냥 닌 깜짝구나.
야!
에이, 마스크 벗어. 이, 이 같은 새끼가 꺼져, 이 씨발려나. 아, 씨, 새끼가. 너 다시 깜치 마라. 너 내 눈앞에 오는 거 진짜 칼 쏘고, 칼 쏘서 죽여버리니까.
존나. 아이, 개 아프네, 진짜.
이봐 종훈이, 싸움을 배우고 싶나?
네? 어? 누구세요?
따라오게.
아! 아! 진짜, 세 시간 만에 진짜 한 번 했다.
아, 저, 미안, 뭐야.
씨발. 아, 진짜, 재밌네. 포기할까? 안, 아, 안.